안녕하세요, 아저씨TV입니다. 오늘은 이 쓰지 않는 콘센트를, 이 콘센트는 지금 벽걸이 에어컨을 쓰기 위해서 이 콘센트를 달았는데 좀 쓰지를 않고 있어서 이게 보기 싫거든요. 이거를 뭐 보기 좋게 이쁘게 바꿔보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먼저 집에 안 쓰는 이런 상자도 괜찮고요. 또 뭐 이런 상자도 괜찮고요. 집에 안 쓰는 상자들이에요. 뭐 이런 상자도 괜찮습니다. 이런 상자를 콘센트 크기로 이렇게 따내면 됩니다. 콘센트 크기로. 이렇게 따내시면 됩니다. 콘센트를 안에 끼워 놓고 이렇게 붙일 건데, 벽에 붙일 자리를 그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고 그걸 벽에 붙일 거예요. 저처럼 테이프를 붙이셔도 되고 또 뭐 글루건 같은 걸로 하셔도 돼요. 그 벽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. 못 쓰는 콘센트를 이쁘게 꾸미는 겁니다. 사이에 넣고요. 이렇게 되면 1차 마무리는 끝났습니다. 이거는 상자의 뚜껑인데 그냥 붙여도 되지만은 여기다가 뭐 아이들 사진이나 그림 같은 거 붙여서 이렇게 붙여도 되고요. 또 저처럼 다이소나 어디 문방구 같은 데 가면 액자 팔거든요. 액자 이렇게 붙여서 끼워도 됩니다. 그리고 똑같아요. 양면 테이프로 붙이고요. 자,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다 붙이고 액자를 붙여보겠습니다. 이러면 끝난 거예요. 그래서 끝. 자, 여기가 콘센트 있었던 자리거든요. 전혀 콘센트 있었던 자리라고 느껴지지 않죠? 액자가 하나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전선이 지나가는 것도 방법은 똑같은데 이렇게 하고 여기 전선 자리만 따주면 됩니다. 제가 이만큼 따냈어요. 이만큼 따냈거든요. 볼게요. 붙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똑같이 뚜껑에 액자 붙인 뚜껑. 자, 끝. 정말 콘센트가 있는지 없는지 안 보이죠? 보이시나요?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장난을 자꾸 치는데 장난도 안 치지도 않고요. 장난칠 수도 없고 또 미관상 보기도 좋고요. 오늘은 집에 있는 상자와 또 소형 액자, 그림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콘센트, 지저분한 콘센트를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아저씨TV는 항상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